네, 안녕하세요. 후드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공부해볼 종목은 다날이라는 종목이고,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다날은 97년도에 설립되어 2004년에 상장되었고, 사업 부문 커머스, 컨텐츠, 게임 부문, 기타 부문 구성되었고, 휴대폰 결제 서비스 부문, 인증 사업도 하고 있고, 바코드 결제 사업 진행 중이고, 간단하게 그냥 휴대폰 결제 서비스랑 사업 부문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커머스 사업이 86%, 9%가 디지털 콘텐츠 부문이고, 여기 보면은, 재무 봐야지. 재무는 이제 <clears throat> 매출액이 1,100억부터 1,900억까지. 영업이익이 중요한데, 적자가 없어요. 영업이익은 8억부터 지금 100억까지. 당기순이익도 중요하죠. 근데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적자였다가, 작년에 좀 크게 흑자로 변환했네요. 200억으로. 간단하게 제 생각을 말씀해 보면은, 말해보면, 개인적으로 다날이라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어요. 많이 아실 수도 있는데, 아시다시피 휴대폰 결제 서비스나 약간 그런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블록체인 같이. 어떤 거냐면 카카오페이 이런 것처럼 다날페이 이런 거거든요. 다날이 사실상 보면은 재무도 나쁘지 않고 잘하는 거 아닙니다. 다날은 이 휴대폰 결제 서비스나 이런 인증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서 지금 어디 중국 글로벌 거래소 시장에서 사업을 이제 시작했죠. 들어갔죠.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다날 핀테크가 들어갔어요. 다날 핀테크가 들어갔고, 이제 여러 사업을 이렇게 또 이렇게 많이 발을 뿌릴 것 같아요. 다날이라는 회사가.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제 우리가 솔직히 말하면 주식은 이제 과거를 보지 않잖아요. 과거를 보지 않고 주식은 미래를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이라는 이 사업과 인증 솔루션 사업이 뜰 수밖에 없다고 또 저는 생각해요. 뜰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왜냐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미국이 달러가 지금 세계 시장의 그 공통적인 70%를 차지하고 있는데, 미국 달러가 지금 세계 거의 화폐라고도 볼 수 있죠. 유로화랑 엔화나 이렇게 있는데, 우리 한국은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어딘가 있겠죠? 원화. 네. 하여튼 미국이 지금 해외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게 70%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계적인 그 돈이 미국 달러고, 그런데 이 미국 달러는 미국한테 너무 유리하죠. 왜냐면 달러 풀면 되니까. 경기 부양책이든 에프오엠씨에서 달러 풀면 되고, 1차, 2차 부양책 해가지고 달러 계속 풀면은 그 돈은 어디로 갈까요? 그 돈은 나한테 오나요? 우리한테 오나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결론적으로 뭘 말하고 싶냐면은, 세계적으로 이 달러가 지금 70% 차지하는데, 아마 우리는 그럴 거예요. 우리 인간은 독식하는 사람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제 생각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미국이 시장을 달러로 독식하고 있는데, 과연 유럽이나 이런 중국이나 아시아나 이런 국가들이 언제까지 우리가 달러를 세계 그 화폐로 써야 되냐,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서서히 나오고 있어요. 지금 17년인가 16년부터 유럽에서는 이제 또 새롭게 이제 화폐를 또 다 같이 쓰자 정책을 피고 있는 것 같고, 그 하나의 그 화폐를 쓰자 이렇게도 말이 나오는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달러가 사실상 이제 약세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이 경기부양책으로서 달러를 계속 풀면은 돈이 계속 풀리죠. 돈이 계속 푸는데 돈은 들어오지 않아요. 이건 어떤 현상일까요? 돈을 계속 풀어도 그거는 이런 거죠. 한마디로 은행에서 이제 돈을 풀어요. 이제 돈을 푸는데 사람들한테 이제 나눠줘요. 근데 나눠주는데 그 돈이 은행으로 오지 않으면 그 은행은 파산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버블 사태가 몇 번 났었죠. 미국에서도 13년인가 14년인가. 그때 그러한 경우거든요. 어떻게 보면 돈이 푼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위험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재정적인 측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좋은 측면도 많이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위험하다는 측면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달러가 약세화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블록체인이나 블록체인 가상화폐나 이런 거 사라는 거 아니고, 이거 뭔 말인지 아시죠? <laughs> 공부하라는 거고, 공부하자는 거고, 블록체인이나 이런 가상화폐 쪽 움직임이 이제는 좀 서서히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을까, 투자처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날이라는 회사를 오늘 알아봤고, 다날 핀테크나 또 지금 여러 은행들이 아마 이 카카오페이처럼 이렇게 가상화폐 쪽으로 많이 눈을 돌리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미래로 갈수록 화폐는 그냥 화폐예요. 그냥 화폐는 우리가 그냥 화폐란 말이에요. 돈이란 말이에요. 여러 은행들이 많이 돌리고 있고, 케이비도 아마 케이비페이나 이렇게도 하고 있는 것 같고, 결론적으로는 많은 은행들이 세계적으로 가상화폐 쪽을 이제 시선을 돌리고 있는 것 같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사라는 건 아니고, 같이 공부하자는 거고, 그래서 오늘 다날이란 거 한번 알아봤고, 오늘 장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조정의 시작인가, 하락세의 시작인가 라고 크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냥 핸드폰을 저기 멀리 던져 놓으시면 돼요. <laughs> 이 손이 문제거든요. 이 검지와 엄지가 엄청난 중요한 역할을 하죠.
스마트폰에서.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을 저기 소파 밑에다 숨겨놓으세요. 숨겨놓으면 볼 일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세 전환이니까 라고 깊게 생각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 아직 미 대선의 변동성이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여튼 뭐 개인의 선택이 개인의 그 자유, 뭐 하여튼 개인의 선택이긴 하지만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